안녕하세요, 세종식물원입니다. 십일월 삼십일, 십일월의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세종식물원에서 교육을 합니다. 어, 이번 교육은요, 나무를 키우시는 분들의 어려운 지금 현실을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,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, 이런 내용을 다뤄보고자 합니다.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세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세요. 경기가 어렵고 판매가 안 되기 때문에 더더욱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이럴 때의 돌파구를 어떻게 찾을지, 그리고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런 걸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첫 번째, 종자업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내가 종자를 생산해서 판매할 때 내가 과연 이 종자업의 법을 벗어났는지 안 벗어났는지, 라이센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, 때로는 라이센스로 돈을 벌 수도 있지만 라이센스 때문에 엄청나게 난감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, 조치 방법, 이런 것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고요. 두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, 어, 내년에는 어떤 식물들이 유행을 하고 어떤 식물들이 각광을 받을지, 그 식물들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는 그 자리를 만들, 앞으로의 트렌드, 우리 묘목시장, 나무시장을 어떻게 이끌어 갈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가 될 수 있는데, 어떤 종류의 식물들이 앞으로 더 인기가 좋아지고 유행을 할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세 번째로는 저희가 그 트렌드에 맞춘 식물들, 변화해가는 그런 흐름 속에서 어떤 식물을 키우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, 그래서 내가 생산해서 판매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나무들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, 그런 나무들도 한번 어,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유통에 대해서 많은 변화가 있는데, 이 유통에 맞춰서 생존 전략, 어, 내가 어떻게 판매하고 내가 어떻게 홍보를 할 수 있는지, 살아남을 수 있는 생존 전략이 어떤 게 있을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에 맞춰서 나무나 정원수를 키웠을 때, 어, 전략을 어떻게 세우셔야 될지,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때로는, 음, 어떤 단체나 어떤 판매를 갈 수 있는지 여러 가지 판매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무를 키우시는데 어렵거나 정말 고민되거나 난감한 상황에 처해져 있는 그런 분들이라면 오셔서 강의를 들으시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지금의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맞춰서 나갈지, 어떻게 변화를 시킬지 그런 걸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십일월 마지막 주 토요일 세종식물원에서 어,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교육비는 삼십만 원이고 묘목 교환권으로 드립니다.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아깝지 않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묘목 교환권으로 어, 묘목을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은 어쩌면 하나도 들지 않는 겁니다. 내년 봄에 구입하실 나무를 미리 교육을 받으시고 구입하신다면 훨씬 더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세종식물원의 구 차 오프라인 강의를 안내드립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조경수 트렌드 전망 및 종자업과 유통의 변화에 따른 판매 전략을 알려드립니다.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되는 강의입니다. 수강생 전원에게는 삼십만 원 상당의 묘목 교환권을 제공해드립니다. 아래 번호로 문자 접수 부탁드립니다.